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불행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종종 왜 하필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지 하는 의문과 함께 원망에 사로잡히게 되죠. 사람에 따라 너무 힘든 일을 겪게 되면 최악의 경우 자살을 떠올리기도 하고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를 앓기도 합니다. 저 역시 과거에 남들은 상상도 못하는 그런 힘든 일들을 참 많이 겪었습니다. 아이큐 팔십구에 말더듬, 흙수저, 전문대 출신, 신용불량자로 정말 밑바닥 인생이었죠. 그런 상황에서도 저는 꿈 하나만 바라보면서 고군분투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스물여덟 살 때 저희 아버지께서는 가난을 이기지 못한 채 농약을 드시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너무 안 좋고 아픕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저 혼자 힘으로 이 년 동안 그에게 빚을 갚아야 했죠. 과거에 저는 라면 한 봉지 사 먹을 돈이 없어 사흘을 굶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시련들을 이겨내고 제가 하는 분야에서 탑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내면 세계가 외부 세계를 창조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글쓰기, 퍼스널 브랜딩 교육회사를 운영해오면서 수강생들의 의식 변화와 마인드 변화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영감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내용은 제가 쓴 천상의 가르침이라는 책에 적혀있는 내용 가운데 일부입니다. 이 영상을 아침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보셔야 제가 받은 영감을 여러분도 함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나는 누구이며 왜 이곳에 존재하고 있는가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한낱 메뚜기 같은 존재가 아니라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거인 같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후 지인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지구라는 행성에서 겪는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행복과 불행에 대해 좋고 나쁨으로 구분짓지 말라. 이 모든 체험들은 지혜와 깨달음을 얻기 위함이다. 지혜와 깨달음이 채워질 때 고차원으로 상승하게 된다. 너희들이 겪고 있는 삶은 매우 독특한 체험이다. 그 누구도 똑같은 체험을 할 수 없다. 체험을 통해 얻는 앎은 전 우주적 영혼들에게 공유된다. 이런 식으로 영혼들의 진보가 이루어진다. 지구는 삼차원 물질 세계이다. 너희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지구에 육화하기를 선택한 이유는 좀 더 빠르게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다. 지구에서의 삶은 도전적이고 복잡하다. 그래서 확실히 영적으로 성장할 기회를 제공한다. 죽음은 불안하거나 두려운 것이 아니다. 원래 있던 차원으로 돌아가는 관문이다. 너희는 이 행성에서 다양한 삶을 살면서 사랑, 증오, 기쁨, 행복, 건강, 질병 등을 체험한다. 미리 천상에서 계획해둔 체험을 마쳤다고 여겨질 때 육신을 떠나는 것이다. 너희는 죽음이라는 문을 통해 이전에 영혼으로 있던 고차원적인 세계로 돌아가게 된다. 지구는 각자의 독특한 삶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학교이다. 깨달음은 너희에게 영적 본성을 자각시키게 해주는 도구이다. 더불어 너희는 사랑 그 자체인 신성의 일부임을 알게 된다.
아무리 지구라는 깨달음 학교가 피곤하고 힘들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모든 시험을 통과하여 졸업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자원해서 지구에 태어난다. 천계에서는 생각만 하면 바로 실현되기 때문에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나 지구에서는 삶이라는 모험을 통해 지혜와 교훈을 배울 수 있다. 너희가 스스로 지구에서 태어나기로 자원하는 이유다. 지구에서 보내는 백 년 남짓한 시간은 짧다면 짧지만 길다면 긴 시간이다. 백 년 내외의 삶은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시간이다. 모든 체험을 영적 성장을 위한 트레이닝으로 보라. 사람들 가운데 환생을 믿지 않는 자들이 많다. 믿지 않는 자들 또한 수천 번가량의 환생을 한 자들이다. 다만 천계에서 이 지구에 태어나기 직전에 망각의 베일이 드리워지기 때문에 천계에 있었던 기억을 기억하지 못할 뿐이다. 망각의 베일은 백지 상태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도와준다. 만일 너희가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을 안다고 생각해보라. 정신병에 걸릴 정도로 혼란스러울 것이다. 그렇다면 이번 생에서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없을 것이다. 때로 아이들 가운데 전생의 기억을 갖고 태어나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 팔 세 정도가 되면 그 기억은 사라지게 된다. 너희의 몸은 너희 영혼이 입고 있는 외투에 지나지 않는다. 너희는 이동할 때 자동차와 같은 이동수단을 이용한다. 육신 역시 너희 영혼이 이동할 때 타고 다니는 탈 것이라고 보면 된다. 너희는 육신을 입고 타고 다니다가 낡고 해지면 새로운 육신으로 갈아입을 준비를 하게 된다. 그때 죽음과 환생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모든 사람은 성별, 국가, 환경, 건강 상태, 가족, 친구 등을 선택해서 태어난다. 환생은 영적 성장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 완벽한 인간, 조화로운 영혼이 되기 위해선 최대한 다양한 삶을 경험해야 한다. 가난과 부유, 고통과 행복 등은 영적 진보를 위한 재료라고 여겨라. 모든 사람은 독특한 체험을 통해 과제를 마치기 위해 지구를 찾는다. 이번 생에서 한 가지 교훈을 제대로 습득하게 되면 죽음이라는 문을 통해 천계로 가게 된다. 그리고 길면 몇백 년, 짧으면 몇십 년 안에 지구로 환생하게 된다. 죽음에는 좋은 죽음, 나쁜 죽음이 있을 수 없다. 더 오래 산다고 해서 짧게 산 사람에 비해 더 좋은 죽음이라고 할 수 없다. 어떤 보상이 주어지는 것도 아니다. 자신이 천계에서 영혼으로 있을 때 지구에서 하기를 원했던 과제를 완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계획했던 과제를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면 다시 지구에 태어나 그 과제를 마쳐야 한다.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